안녕하세요. 코비한의원 인천점 원장 이인재입니다. 오늘은 이비인후과 단일 질환 중에서 항생제 사용률 일 위인 중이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많은 이비인후과 질환 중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질환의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단연 중이염을 들 수 있습니다. 특히 중이와 이관의 구조적인 영향 때문에 소아에게 유병률이 특히 높으며, 따라서 감기만 걸리면 중이염으로 진행되는 환아들을 적지 않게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중이염이 무엇이고 단순할 것 같은 중이염이 왜 이렇게 우리의 소중한 아이들을 괴롭히는 것인지 다음 편에 중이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